백년. 오랜 세월.
百年。
죽은 나무.
死树。百年死树。
죽은 지 오래된 나무. 적합하다.
中。
거문고와 비파.
琴瑟。
거문고에 알맞다.
钟琴瑟。
한 섬에.
一壶。
오래된 물.
旧水。
간직하다.
藏。
교룡.
蛟龙。
100년 후에는 죽은 나무가 거문고를 만들고
百年死树钟琴瑟。
한 섬 오래된 물은 교룡을 품기도 한다.
一壶旧水藏蛟龙。
100년 후에는 죽은 나무가 거문고를 만들고 한 섬 오래된 물은 교룡을 품기도 한다.
百年死树钟琴瑟。一壶旧水藏蛟龙。